어? 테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테란 대 토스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인용이라 이제 테란은 이인용이 좀 좋진 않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토스 상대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근데 일단 테란이 나와버렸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원래 이제 ladder를 돌리면은 종족 만나는 비율이 이제 토스가 거의 한 육 할 이상, 그 다음이 이제 저그, 그 다음이 테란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토스를 이제 토스하는 사람이 많으니까 토스를 많이 만나긴 하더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장지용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장지용님 또 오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
부종인 테란이네요 히읗.
팬가입 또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어, 야, 서플 잘못 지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난하게 한번 가볼까? 일단 무난하게. 전진 게이트 가능성도 좀 있단 말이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전진 게이트. 오! 저는 이제 빌드 선택권이 없어요. 이인용 맵에서는 토스가 이제 정해주는 겁니다. 저한테 이제 barrack 더블을 하라고 하네요. 가스러시 하면서.
이민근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자,
내일 팔 강 중계하시나요?
probe가 좀 움직임이 짱나는걸. 아유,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내일 어, 중계할 예정이에요. 아, 귀찮게 구는구만. 어? 굉장히 귀찮게 굴고 있어요. 그러다가 훅 간다. 훅 간다고 했죠, 제가. 어, 바로 이제 정의구현. 어? 정의구현 해버렸고요. 서플이 안 지워졌어. 자, 정찰을 한번 가봅시다. 정찰을. 상대는 이제 기분이 좀 불쾌합니다. probe가 잡혔기 때문에 말이죠. 자, command를 한번 지으러 가볼까? 그러면 체력 많은 거로 가야 돼요. 근데 전진 게이트 가능성도 좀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어? 선을 넘었네요, 상대가. 자, 선을 좀 많이 넘었습니다. 일단 바로 달려갈게요. 바로. 자,
지혜운 김님 슈퍼채팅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
건방져 아주.
성현아 손 흔들어줘.
자, 지은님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지금 바쁩니다. 게임하는 거 안 보이십니까? 어? 바빠요. 벙커링 하느라. 안 나와? 나와야지. 자, 그래, 나와야 돼요. 감히 생더블을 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바로 응징해줄 생각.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싸워주겠습니다. 가볍게 일단 제낄 수 있고요. 자, 여기서 일단은 뭘 하면 되냐. pylon을 깨면 됩니다. pylon을. pylon을 왔다 갔다 하면서 벙커 이어받기 한번 들어가면 되고요. 쥐 까불고 있어. 자, zealot이 나와도 벙커를 이어박으면 의미가 없단 말이지요.
비오엔지구알유에스님 슈퍼채팅 만 원 감사합니다.
자,
손 흔들어줘.
아이고 또 만원 후원. 아이고 감사합니다 동님. 감사합니다. 자, 벙커를 일단 이어박아버렸고요.
Supply Depot가
command가 슬슬 완성. 삼연벙 한번 들어가 볼까? 삼연벙. 자, 삼연벙 한번 들어갑니다.
Supply Depot가
좀 더 구석에다가 가볼까? 요, 이쯤에 지어도 될 것 같은데 요쯤에. 자, 일을 못하게 할 거예요 저는 일을. 자, 어디서 감히 일을 해요? 자, 안되죠. 가스 한번 여기다가 올려줄 거야. 자, 상대는 일단 게이트도 날아갔기 때문에, 자, 한번 계속 지속적으로 한번 가볼까 여러분들. 이거는 자, 오호, 내가 힘에서 앞서는데 이거 뭐하는, 뭐 하자는 건가요? bunkering 한 번 더 들어갈게. bunkering 한 번 더. 자, 무한으로 이어갑니다. 무한으로 한번 나오나요? 그러면은 들어갈 거야 나는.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가. 자, 좋아요. 이거를 취소할 수밖에 없겠지. 하지만 밑에 벙커가 완성된다. 어떨까? 상대는 선을 넘었습니다 여러분들. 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선을 넘어버렸어요. 자, 여기다가 벙커를 한번 더 지어볼까? 그러면서 가스 한번 파주고, 자, 왔다 갔다 합니다. 왔다 갔다. 에스씨비가 이제 나오려고 하고 있어요. 하지만 까다롭단 말이죠. dragoon 일단 두 마리째까지. 에스씨비 좀만 추가해서 한번 더 괴롭혀 볼까? 자, 일단 한번 갑니다. 어? 자, 좋아요. 압박을 계속 넣는 중 팩토리까지 올라가겠습니다. 저는 어? bunkering이 계속 들어가고 있다는 거야. 계속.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넥서스도 깰 수가 있고요. 자, 한 번 더 들어갑니다. 일단은 한 번 더. 자, 하나 더 들어가 볼까? 그러면 하나 더. 사업이 완료가 된 것 같군요. 하지만 에스씨브이를 제가 추가를 한 이유가 있죠. 자, 사업이 안 됐나요 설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사업이 됐지만 의미가 없습니다. 저는 에스씨브이를 더 데려왔기 때문에 리페어로 버틸 수가 있고요. 그 사이에 건물이 또 다 건물을 다 깰 수 있다는 거지. 자, 팩토리도 올라가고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하나 더 이어박아 볼까? 그러면 하나 더. 자, dragoon은 세 마리밖에 없고요. 일단 넥서스를 일단은 확실하게 한번 깨볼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넥서스. 자, 생더블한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상대는. 어? 그게 이제 당연한 거예요. 엠베도 하나 지어주고. 자, 어, 들어갈 거야. 자, 안 되죠. 안 돼. 안 돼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미네랄 타격까지 받습니다. 여러분들. 미네랄 타격. 자, 상대 미네랄 타격 받고 있어요.
건물 완성.
하지만 어떻게 할 수가 없다는 거죠. 지지가 나옵니다. 지지가 코어까지 깨졌거든요. 선을 넘었지. 이거는 여러분들 아니죠. 게임을 너무 날로 먹으려고 하고 있어. 가스러시까지 하고 생더블? 이건 아니지. 어. 리플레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선을 너무 넘었어요. 초반에 상대 빌드가 이제 앞마당에 pylon 짓고 pylon 정찰을 하면서 가스러시 시도합니다.
파고형, 이번 연휴도 함께하자고.
아이고, 천원 후원 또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생더블을 합니다. 그냥 가스를 안 짓고 해도 모자랄 판에 가스까지 짓고 다른 곳에 자원 투자를 하고 선을 굉장히 넘었죠? 바로 응징 들어갑니다. 바로 이거를 과연 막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을까? 아주 건방진 생각이에요. 어? 그래서 바로 응징을 해버렸죠? 벙커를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쭉쭉쭉쭉쭉 이어갔잖아. 어? 자, 상대는 이제 본진까지 이어질 줄은 상상도 못했을 거예요. 아마 이때까지는 뭐 앞마당 버리고 천천히 따라가지 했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앞마당 깨는 걸로 만족할 생각이 없었어요. 자, probe 한번 나오죠. 일을 못합니다 지금. 자, 일을 못하고 있어요. 일단 언덕 밑에 받쳐주면서 다시 올라가죠. 자, dragoon 일단은 꾸준히 찍히지 않아요. 돈이 없기 때문에 말이죠. 그래서 이제 어느새 언덕에 또 지어집니다. dragoon이 사업이 되기 전에 벙커가 완성돼서 이어받기 들어가고요. 자, 밑에서도 계속 때려주고 있고 정신이 없단 말이지. 그러면서 이제 한 칸씩 이어가고 있어요. 한 칸씩.
여기 또 이어받고, 사업은 완료가 됐지만 벙커를 깨는 거는 쉽지 않죠. 에스씨비가 또 추가적으로 오거든요. 적절한 타이밍에. 자, 그러면서 이제 또 이어박죠. 게이트를 올리지만, 자, 코어랑 이제 다 깨져 나갑니다. 그러면서 여기 dragoon이 이제 또 건물 때문에 껴가지고 이게 돌아가요. 돌아가야 돼요. 이걸 깰라면은. 근데 이미 완성이 돼버렸지. 돌아가는 사이에. 그래가지고 이제 미네랄 타격까지 받습니다.
김태훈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미네랄 타격까지. 태훈님 또 오천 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이건 무슨 빌드인가요? 워킹벙커인가요? 키키으.
이렇게 또 지지가 나오게 되네요, 여러분들. 어? 이건 아니지. 어? 자, 다음 게임 한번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또 잡혔습니다. 또 토스인가? 어우, 야, 토스밖에 안 만난다. 또 토스다. 어? 사연속 토스. 삼연속인가? 프프전. 나가볼까? 그러면 또 이인용이니까 나가고 봅시다. 어, 진리님도 어서오시고요. 다들 반갑습니다.
지혜운 김님 슈퍼채팅 만 이천 원 감사합니다. 손 흔들어줘 타이밍 문제냐 단가 문제냐.
지은님, 아이고, 만 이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
하시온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남들 그렇게 괴롭히면 죄책감 안 드시나요?
아이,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승부의 세계는 냉정한 법입니다.
개젖소 리키키님 슈퍼채팅 천사백 원 감사합니다.
저는 상대를 동정하지 않습니다. 아이고, 또 천사백 원 후원 또 감사드리고요. 매너팔런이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일단 여기 하나 들어가고 볼게요. 죽으면 안 돼요. 죽으면 안 돼요. probe 일 못하고 있죠. 일단 이거 자체가 이득. 자, 계속 쫓아다닐 것 같은데 왔다 갔다 하죠. 왔다 갔다. 가스통을 사이로 왔다리 갔다리. 자, 강강수월래. 상대 자원 채취 효율이 많이 떨어졌을 겁니다. 그러면은 게이트가 이제 비슷하게 올라가거나 제가 좀 더 빠르다는 거죠. 요렇게 말이야. 하나씩 올라갑니다. 포지를 짓고 있어요. 포지. 자, 포지로 수비해주겠다는 상대방의 생각. 선게이트가 아니라 선포지. 하지만 이거는 어떤 선택이 될까요? 상대 입장에서 벌써부터 가난하거든요. 하나 더 박아주면서, 오호라! 이 친구 봐라. 당하고만 있진 않겠다. 이런 생각이군요. 자, 하나 더 취소를 했습니다. 상대 돈이 없나 보죠. 자, 일단 zealot 하나 찍어줄 거예요. zealot. Zealot 하나 찍어주면서 천천히 해볼 생각. 자, 그러면서 일단 여기다가 포지 하나 짓겠습니다. 대놓고, 저는 대놓고 들어갈 거예요. 대놓고. 자, probe를 일단은 잘 살려야겠죠. zealot으로 일단 잘 살려줍니다, 여러분들. 자, 대놓고, 대놓고 포토러시 들어갑니다. 일단은 캐논을 두 개나 지어주고 있어요, 상대. 하지만 여기는 이제 상대는 이제 지어질 수 없는 지역이죠. 난 여기다가 지어줄 거거든.
제이디님 슈퍼채팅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
이제 pylon 지어주고 있어요. 엄호해줄 거야.
대기업의 서민 때리기.
아유, 또 이천오백 원 또 감사드리고요. 이제 발견을 해버렸죠. 하지만 자, 캐논은 이미 완성돼 버렸단 말이지. 자, 캐논 하나만 지키면 됩니다. 하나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하나만. 자, 캐논을 어떻게든 깨려고 하고 있죠. 하지만 zealot 두 마리가 엄호를 해준다면 어떨까? 어? 자, probe로는 깨이는 거는 쉽지 않거든요. 이렇게 어, 캐논이 완성이 돼버렸습니다. 지지가 나오죠. 허무하게 끝나버렸습니다. 이렇게 어. 야, 뭐 이런 게임이 다 나오네. 포지로 수비하는 거는 어? 너무 아니란 대처였습니다, 사실. 이렇게 또 게임이 끝나버렸네요.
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 나도 좋아할 테다. 내 매력 속에 빠져들 테다.